지금 시간에는 건뚱이의 세 번째 사랑에 대해서 두서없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뚱이가 군대 입대하기 한 달 전쯤 건뚱이가 이제 의류회사에서 영업사원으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 회사 이름은 베베끄드라고. 예. 근데 이제 저를 조금 약간 이제 저하고 이제 저한테 친한 척, 아니다, 제가 이제 뭐 손님한테 이제 판촉 전화도 하고 뭐 이런 일이니까 영업사원이 의류회사, 네, 그러면서 좀 친해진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자기 회사 동생을 데리고 왔는데 이제 매장으로 이제 그 동생이 건뚱이 세 번째 사랑인 고미근님입니다. 예. 직업은 이제 디자이너였고요. 이제 처음 봤을 때 되게 뭐라 해야 되나 좀 그 고고한 이제 학 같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되게 그냥 이쁘면서도 기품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건뚱이가 이제 좀 이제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첫눈에 반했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하여튼 그때 셋이서 제 기억으로는 셋이서 이제 밤에 그때 한창 이제 그 가라오케라고 부산에 그때 노래방 이제 전신인데 되게 좀 이제 핫할 때였거든요. 이제 가라오케 가서 이제 셋이서 근데 노래를 또 미근이가 잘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뭐 약간 고음불가고 이러긴 한데 그래서 둘이서 뭐 저기 그 사랑의 대화 <clears throat> 이정석 조각경님의 그 노래를 듀엣으로 부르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좀 눈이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건뚱이 같은 경우에 좀 이제 마음에 들면 뭐 남자든 여자든 되게 제가 잘 챙기는 편이거든요. 나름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이제 좀 제가 되게 잘했죠. 잘 뭐 지금 기억으로는 이제 뭐 커피숍에서 제가 이제 만났을 때 그 미근이 자리에다가 제가 이제 꽃을 이제 미리 갖다 놓고 뭐 이런 기억이 이제 나긴 하는, 아직도 이제 생생하게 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근데 그때 당시가 이제 제가 군대 가기 한 달 전이라서 그때 또 빵집 기린의 비서로 있는 여자분이 또 조금 좀 그분도 입장하신 분인데 이제 그분하고도 조금 약간 이제 친했어 가지고 이제 건뚱이는 그때 군대 갈 때라 두 분 다 약간 시작하는 단계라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뭐 군대 가게 되면은 이제 금방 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한 거니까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양다리를 걸치고 군대를 갔습니다. 갔는데 결국 그 빵집 비서 기린에서 비서 분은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제 빠이빠이 하고 가셨고, 이제 그 우리 고미근님은 이제 제가 이제 그때 당시 이제 부산 살았는데 제가 군대는 경기도 파주 적성에서 제가 군생활을 했거든요. 그럼 거리가 상당히 멀잖아요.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이제 제가 전역할 때까지 부산에서 파주까지 이렇게 면회를 왔었어요. 근데 그때 그 우리 고미근 여자친구한테 그 일이 아주 작은 일이 아니에요. 왜냐면 그분은 그 전까지, 저를 만나기 전까지 외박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그 진짜 열심히 그냥 일을 사랑하는 디자이너였거든요. 근데 저를 만나고 나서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이제 저한테 이제 면회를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외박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도 갑자기 이제 얘가 한 달에 한 번씩 외박을 하니까 뭔 일이 생겼나 이래가지고 이제 집에서도 좀 걱정을 많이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하여튼 뭐 군대 있을 때 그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면회 오고 또 이제 직업이 디자이너다 보니까 그림을 정말 잘 그렸어요. 그래서 뭐 제 기억으로는 제가 이제 그 제일 강렬하게 느꼈던 기억이 그 점을 찍어서 점을 찍어서 이제 꽃을 그려가지고 꽃을 점을 찍어서 그림을 그려서 나한테 이제 보내준 거. 그리고 이제 그림을 그림 그린 편지를 갖다가 그림 그리고 이제 글을 같이 써가지고 편지를 한 10장 정도를 이렇게 싹 연결해서, 예, 저한테 이제 보내준 기억도 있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그림 편지를 많이 저한테 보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편지 왔다고 이제 하면 막 고참들이고 막 저기 전부 이제 제 편지 보려고 막 난리가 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 하여튼 또 한 번은 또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 원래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서울의 숭실대 선산원이라고 2년제 학교를 이제 어 조금 다니다가 왔는지 하여튼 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또 우리 학교 여자 친구인데 걔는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이성관계라고 생각 안 하고 친구라고 생각하고 좀 저하고 친한 애가 있었는데 걔하고도 이제 걔가 저한테 이제 또 편지를 썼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미근이도 저한테 편지를 쓰고 걔도 쓰고 해서 제가 답장을 이제 둘한테 보내는데 이제 두 장을 써가지고 보내는데 또 거꾸로 한번 보낸 거예요. 속 내용을. 예. 그래가지고 미근이가 또 그거 때문에 <laughs> 뭐 저기 갑자기 이제 저한테 이제 제가 보낸 편지들 이런 거 제가 이제 줬던 것들을 다 이제 한번 소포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이걸 보냈지 했더만 저 편지를 거꾸로 집어넣어가지고 미근이가 이제 별 내용은 없었는데 근데 그것도 되게 뭐 좀 미근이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이 안 좋았는지 뭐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또 한번 난리가 난 적도 있어요. 예. 하여튼 간에 이제 저기 제가 이제 전역할 때까지, 예, 어, 초지일관으로, 예, 매달, 예, 면회도 오고 하여튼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군생활이 정말, 예, 훈훈하게, 예, 전역할 때까지 저는 이제 여자친구가 있는 그런 훈훈한 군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군대 이제 전역을 딱 하니까 이제 미근이가 집에서 오란다, 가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저는 뭐 일단 부르니까 미근이 부모 아버님께서 부르니까 제가 집에 이제 갔어요. 갔는데 이제 아버님께서 저도 모르는 얘기인데 그 미근이가 워낙 이제 외모가 출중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한테는 얘기를 안 했지만 따라다니는 남자가 있었나 봐요. 집까지 막 찾아오고 막 그 얘기를 아버님이 하시면서 뭐 원래 외박도 안 하고 정말 성실하게 어, 집, 직장, 집, 직장 일밖에 모르는 애인데 너를 만나가지고 애가 망가졌다. 매달 너한테 면회 간다고 외박하고 군대까지 기다렸으니까 네가 이제 책임을 져라. 그리고 이제 좋다고 또 쫓아다니는 애가 있다. 그러니까 어, 결혼을 해라. 저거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 나이가 불과 이제 만으로 23살이었거든요. 근데 뭐 일반적으로 만으로 23살이면은 사실 저도 그랬고 제가 사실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은 그 당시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물론 미근이를 제가 뭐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아버님한테, 제가 또 성격이 원래 좀 쓸데없이 솔직한 성격이라서 아버님한테 아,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버님께서 이제 그 얘기를 들으시고는 그럼 헤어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뭐 결혼해라 했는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또 그렇게 헤어져야 되는 게 맞는가 싶기도 하고 해서 하여튼 그 당시에 뭐 이렇게 싫어서 헤어진 게 아니고 그런 상황 때문에 이렇게 헤어지게 됐어요. 예. 어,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이제 제가 한 말은 지켜야 되나 싶어서 미근이를 그러니까 싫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이제 안 만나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멀어지게 됐는데 하여튼 그 또 마지막에 미근이하고도 좀 강렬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렇게 헤어지고 한 10년 정도 흘렀을 때 제가 이제 강남역에 뭔 볼일이 있어서 이렇게 갔었는데 거기서 우연히 마주친 거예요. 예, 왜냐하면 미근이 언니가 서울에 시집 와서 살고 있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저는 한 10년 만에 마주쳤으니까 제 입장에서는 뭐 너무너무 반갑잖아요. 그랬는데 또 미근이는 옛날에 그런 느낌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다시 만나고 싶었는데 이제 결국은 뭐 그렇게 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미근이는 옛날 마음은 아니었던 거죠. 하여튼 제 기억으로는 그랬고, 그리고 제가 한번 또 그 사이인지 그 이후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부산에 한번 미근이 집에 수소문해가지고 아는 경찰 형이 있어가지고 그 서울에서 이제 제가 생활할 때인데 그 형님한테 이제 이렇게 좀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좀 이름이 워낙 고미근 이게 세상에 몇 명 없는 이름이거든요. 두 명인가 이렇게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조회를 해서 주소를 알아내가지고 이제 부산에 본 집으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친구랑 제 친구 이재만이라고 있는데 친구랑 둘이 찾아간 적이 있는데 아버님이 그런 사람 없다고 딱 잡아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올라온 에피소드도 있고, 이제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한번 이제 또 이제 친구고 뭐 옛날 사람들 이제 또 이제 한번씩 검색을 해봤는데 이제 카카오 스토리에 예, 어떤 여자분이 부산에 사시는 어떤 여자분이 이제 고미근님과 함께 이래가지고 하면서 어디 식당에서 밥 먹으러 간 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근데 이제 미근이 모습은 없어. 없고 이제 글만 고미근님과 함께 이렇게 뭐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분명히 그게 <laughs> 미근이가 맞는데 이제 하는 생각에, 근데 어차피 이제 모르는 사람하고는 이게 대화를 차단을 해놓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아, 맞긴 한데 연락은 안 되는 그런 최근에 그런 상황이 적도 제가 있었고 합니다. 근데 얘가 워낙에 좀 성격 자체가 저는 이렇게 막 나대고 막 이러는 성격이잖아요. 근데 우리 고미근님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자기가 이렇게 저하고 그런 면에서는 좀 약간 반대되는 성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되게 이게 제가 한번 그 사이에 몇 번 이렇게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찾아보기도 했는데 워낙에 이게 그 베일에 쌓여 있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뭐 이런, 그래서 그렇게 돼서 결국은 이제 제가 이제 그 이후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보진 못했고, 제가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제 제일 뭐 이렇게 첫사랑, 두 번째, 뭐 세 번째, 뭐 그 사이에도 뭐 사실 좀 제가 뭐 이렇게 만났던 분이 있긴 해요. 있긴 하는데 이렇게 강렬하게 정말 이렇게 만났던 분은 이제 그렇게 이제 순서가 되기 때문에 그 사이 분들한테는 조금 몇 분 더 계시는데 좀 죄송한 얘기고, 또 그분들도 제가 아예 뭐 그 정도면 또 기억이 안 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 뭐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그런 내용이고, 건뚱이의 이제 젊었을 때 이제 만남은, 정말 강렬했던 만남은 그렇게 첫 번째가 이미란, 두 번째가 김현미, 그리고 세 번째가 고미근님, 요렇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고, 역시 미근이 역시 제가 죽기 전에 꼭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은 간절합니다. 예. 제가 뭐 어떻게 뭐 비용을 들여서 뭐 찾으려고 마음먹으면 찾을 수도 있겠죠. 예. 근데 뭐 지금은 그렇게까지 할 시기는 아닌 것 같고, 예. 뭐 부산이든 서울이든 어디서 잘 살고 있기를, 예, 마음으로, 예, 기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두 손은 많이 없었는데 건뚱이의 세 번째 사랑 고미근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한창 이제 세월을 건너뛰어서 건뚱이가 마지막으로 마지막 그 전, 그 전 요렇게 세 분 정도 제가 기억이 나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안 궁금하시겠지만, 예, 건뚱이는 꼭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예, 한 분, 단 한 분이라도 제 얘기가 조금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건뚱이는 이만 더 좋은, 더 즐거운 얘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